대한민국! 우리나라 럭비 월드컵 본선 진출 너무 자랑스러워.
릴라야, 사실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럭비 좀 했어.
오, 진짜?
지난 시간에 천팔백이십삼 년 영국에서 처음 시작된 거 배웠잖아.
그 후로 백 년 뒤 조선체육회 주최 축구 경기의 번외로 실시된 경기가 우리나라의 첫 럭비 경기였지.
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 삼월 조선 럭비 축구협회가 주최한 제일 회 춘계 리그전이 최초의 공식 경기가 되었고, 그해 오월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럭비팀이 보성전문고에 창설되었지.
그 보성 정문교 럭비팀이 일본 관서지부 주최로 거행된 추계 럭비 리그전에 참가해서 우승까지 했어. 한국인의 럭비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주면서 민족적 설움까지 달래주었지.
흑, 감동이야.
그 일을 계기로 한국인 학교에서도 럭비팀이 잇따라 창설됐어.
일제 강점기였는데?
그래서 일본 통제하에 활동할 수밖에 없었지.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 자율적으로 팀을 창설하면서 대한민국 럭비는 활기를 띠었지.
우와, 이제 완전 본격적인 럭비의 시작이겠구만.
일 년 뒤인 천구백사십육 년에는 대한럭비 축구협회도 창설됐어.
육이오 한국전쟁 후에는 군부대에서도 팀을 창설했대.
군부대까지? 럭비 열기가 대단했구나.
그렇지. 천구백육십구 년 한국, 태국, 일본 등이 주도해서 아시아 럭비 연맹을 구성하고 이 년마다 대회를 개최하면서 럭비를 통한 아시아의 친선을 도모했지.
그래서 우리나라도 육 회 연속 참가해서 좋은 경기를 펼쳤어.
멋지다. 또, 또, 그 이후에는?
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아시아 럭비 풋볼 대회에서 팔 회부터 십이 회까지 네 차례나 우승해 우리나라 럭비팀이 아시아의 최강임을 보여줬지. <laughs>
멋지다, 멋지다.
아직 안 끝났어. 홍콩 칠 인제 럭비 선수권 대회 중 플레이트 챔피언십 부문에서도 세 차례나 우승하며 우리의 찐 면모를 보여줬지.
우와, 완전 우리나라 아시아의 주인공이네.
그럼 천구백구십팔 년 이천이 년 아시안게임에서 칠 인제, 십오 인제 모두 일본을 꺾고 금메달을 획득했다고.
<laughs> 또 이겼구나. 역시.
그 이후로 잠시 주춤하긴 했지만 요즘 다시 떠오르는 것 같지 않아?
맞아, 맞아. 그런 것 같아. 이공이이 남아공 럭비 월드컵도 너무 기대돼.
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훈련 콜?
야, 방금까지 했잖아. 배고프단 말이야.
하하하, 열심히 하다 오렴.